안녕 유튜브들아. 이번에 PBE 서버에 8.03 업데이트가 있다고 해. 그 외에 VCT 캡슐과 신스킨 소식도 있는데 같이 알아보자고. 시작! 이번 8.03 업데이트에서 체임버의 buff가 예정되어 있어. 먼저 헤드헌터의 가격 변동이야. 기존 150 크레딧에서 100 크레딧으로 인하되었어. 이는 체임버의 헤드헌터 활용도를 높임과 동시에 자금 관리에 이점을 주는 패치라 할 수 있겠어. 다음 역작의 발사속도 변경이야. 기존 0.7에서 0.9로 발사 속도를 높였어. 이로 인해서 1대 다수의 상황에서 보다 이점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 추후 출시가 예정된 스킨의 정보가 일부 공개가 되었어. 스킨의 이름은 마크 7 리버티라고 하며 리버티의 구성품은 칼, 저지, 가디언, 밴달, 오퍼이며 아쉽지만 이번에도 아웃로우는 출시되지 않을 예정이야. 해당 스킨은 한 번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며 색상 변형은 사막, 툰드라, 바다 컨셉으로 출시될 예정이야. 업그레이드와 색상 변경을 생각하면 프리미엄 등급인 것 같지만 현재 자세하게 공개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아. 다가오는 VCT 퍼시픽을 기념해서 신규 캡슐이 출시되는데 캡슐의 구성품은 클래식, 플레이어 카드, 총기 장식, 스프레이로 구성됐어. 클래식은 각 팀별로 디자인이 다르게 출시될 예정이며 총 3개의 레벨로 구성되었고 플레이어 카드는 각 팀이 직접 디자인했다고 해. 또한 해당 캡슐의 판매 수익은 각 팀에게 50% 지급된다고 하니 응원하는 팀이 있다면 캡슐 구매를 통해서 팀에게 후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 이렇게 새로운 소식들을 알아봤는데 신규 스킨과 VCT 캡슐과 관련된 정보가 아직 많이 공개된 게 없지만 새로운 정보가 들어온 대로 바로 알려줄게. 어쨌든 간에 저튼 간에 오늘도 내 영상 시청해줘서 고맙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고. 그러면 끝! 안녕!
We keep seeing their eyeballs glued to us on the sidewalk. But that look could kill. Oh, they are trying so hard.